연세대학교 창립 130주년 기념 백양로 재창조 사업으로 탄생된 금호아트홀 연세. 최고의 기술과 디자인이 돋보이는 명품 공연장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더하여 학생들에게 보다 좋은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수준 높은 공연 문화를 조성하고자 좌석 기부제를 마련하였습니다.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특히 제가 가장 사랑하는 대상이 연세이기 때문에 연세를 위한 일이라면 조그만 일이라도 참여한다 하는 뜻에서 그런 조그만 기부를 하게 되었고, 기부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내 즐거움을, 내 행복을 나눈다 이런 생각에서 시행하면은 더욱 뜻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기부의 동기는 뭐냐? 연세대학 덕분에 내가 이만큼 됐으니까 날 이렇게 만들어준 학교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정신으로 계속 기부해왔다고. 그리고 이 금호아트홀 기부는 내가 기부한 것 중에 일부예요. 기부 문화가 좀 이렇게 널리 퍼져가지고 학교를 위해서 기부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다시 태어나도 연세인 이렇게 새겨져 있었어요. 의자 한가운데 제 이름이 새겨진 것을 보면서 더욱 분발해서 연세대학교에 조금이라도 더 보탬이 될 수 있는 게 뭔가 하는 것을 생각을 했죠.
연세대학교가 선교사의 기부에 의해서 세워진 학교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 그 정신을 바탕으로 우리나라 최고의 명문 사학이 됐습니다. 그런 기부 문화가 사회 전반에 많이 확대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기부했고 지금도 기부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기부할 것이고.